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 그리고 우와, 볼 수 있어요. 눈. 우리 친구 눈 어디 있어요? 그렇죠. 눈. 냠냠냠냠, 냠냠냠냠. 맛있는 걸 먹어요. 입. 입은 어디 있을까? 그렇지. 입. 코코코코 냄새를 맡아요. 코코코코. 코 어디 있어요? 코. 우와, 이건 뭐지? 그렇죠. 손. 그리고 오, 발도 있어. 맞아. 머리, 그리고 예쁜 얼굴, 얼굴. 귀, 이, 귀, 이, 눈, 목, 눈, 목, 입구, 입구, 코비, 코비. 손수, 손수, 발족, 발족, 머리두, 머리두, 얼굴 안, 얼굴 안. 귀, 이, 눈, 목, 입구, 코비, 손수, 발족, 머리두, 얼굴 안.